야, 월드컵이에요? 왜 이렇게 많이, 왜 이렇게 많이 왔어요?
카메라 되셨죠? 네, 질문 주세요.
우루과이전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뜨거운 것 같아요. 기성용 선수 좀 어떻게 준비하고 어떤 마음으로 들어왔는지 궁금합니다.
뭐 요즘에 이제 축구 또 팬분들께서 많이 또 대표팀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서 저희 선수들이 어, 오히려 좀 더 책임감을 느끼고 있고요. 어, 저도 한국에 와서 좋은 경기를 또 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게 제가 또 해야 될 일이고, 어, 이번에도 선수들이 저번처럼 어, 또 많은 관중들 앞에서 어, 좋은 경기를 펼치는 게 가장 큰 어, 저희들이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뭐 수아레스 선수가 빠지, 빠지더라도 뭐 워낙 좋은 선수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어, 사실 우루과이 뭐 개개인 선수를 봤을 때는 다 빅리그에서 또 좋은 활약을 하고 있고, 어, 저희보다는 한 수 위에 또 선수 팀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뭐 칠레전처럼 어, 저희들이 상당히 저희들한테는 좋은 그런 경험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우리보다 이제 개인적으로 봐서나 뭐 팀적으로 봐서나 우리보다는 한 수 위에 기량을 가진 팀이기 때문에 당연히 뭐, 어, 객관적인 전력에서는 뭐 당연히 밀릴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고요. 어, 저희가 어, 칠레전과 마찬가지로 상당히 어려운 경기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, 지금까지 뭐 역대 전적을 봐, 어, 봐서도 저희가 아직도 한 번도 이기지 못했기 때문에 저희들한테는 좋은 공부가 될 거고, 또 세계적인 선수들을 상대로 선수들이 어, 뭐 좋은 경험을 할 수 있는 그런 저는 무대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뭐 이번 경기에서는 뭐 선수들이 최대한, 어, 승부에 좀 집착하기보다는, 음, 친선 경기에서 저희들이 해볼 수 있는 좀, 어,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좀 시도해 봤으면 좋겠고요. 그게 뭐 결과적으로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감독님께서 또 원하시는 축구를 선수들이 계속해서 노력을 하고, 어, 뭐 지금 이 시기가 아니면 뭐 이제 해볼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제 아시안컵이 다가오고 있고, 그래서 선수들이 좀, 음, 결과에 대한 부담을 버리고, 어, 선수들이 감독님께서 원하시는 축구를 좀 시도해 봤으면 하는 그런 저는 개인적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